여자가 차를 막고 서서 욕을 하며 커피를 뿌리는데
회장님, 예약하신 페라리가 명카모터스에 도착했습니다. 번호판도 좋은 번호 칠칠칠칠로 어렵게 받았어요. 그런데 제가 오후에 중요한 회의가 있어서 인수 업무에는 동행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페라리 뽑은겨 억수로 부럽구만. 이야, 여기가 명카모터스인가벼. 좋은 차가 엄청 많구먼. 나 한 대만 주면 안 되냐? 한편 직원들은 은동그룹 회장님 맞을 준비를 철저히 하네요.
가슴은 쫙 펴고 고개 들고 배에는 힘 빡 주세요. 우리는 명차들만 취급하는 명카모터스예요. 여러분들은 우리 명카모터스를 대표하는 얼굴들이니까 모든 분들은 반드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세요. 잠시 후에 은동그룹 회장님이 직접 오셔서 페라리 차량 인수를 하실 겁니다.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고 실수 없도록 하세요. 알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아.
완전 군대가 따로 없네요. 은동그룹 회장이 차를 가지러 오고 있네요. 횡단보도에 섰는데 뒷차는 왜 저 날린겨?
저 차는 대체 왜 그러는 거야?
어어, 저 여자 왜 차를 막는냐? 보복운전으로 빨리 신고요. 어라, 왜 내리는겨?
야, 이 찌질이야. 당신 그 고물차로 감히 내 길을 막아? 내 차 바퀴 하나 값으로 네 차 열 대는 살 수 있어. 알고나 있어. 재수 없는 놈.
저 여자 미친 거 아니여? 저러고 그냥 간다고? 차 번호가 아까 들은 회장님 차 번호 같은데요.
뭐야, 저 차 번호?
근데 왜 저 여자가 타고 돌아다니는겨? 빨리 가서 확인해봐요. 좀 더 빨리 가봐요. 여자는 벌써 도착해서 차에서 내리는데 회장은 아직인겨?
이봐 당신, 누가 너한테 내 차를 건드리라고 했어?
저 개념 없는 여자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 그럼 구독 눌러놔요. 내일 이 부 알림 갈 거예요.